에이그. 뭐지, 밥은 이유식은 65g 먹고 키위 하나에 씨 그 가운데 부분 도려내서 키위 긁어서 주고요. 자두 조금 주고 이제 수박 조금 주고 그 산골 거 사과랑 딸기 그거 하나 주고 과일차. 그 다음에 또 과자 먹는데요. 일어나자니까 안 일어난대요. 오랜만에 먹지 그거. 이유식은 안 먹고. 아차차차 만세 만세. 선이 할아버지랑 그만 만세 했잖아. 만세. 선이 만세. 선이 만세. 만세. <laughs> 할아버지랑 만세 했지요? 메메메메메. 천천히 그것도 다 먹다가 개운해요. <laughs> 물로 먹고 조금씩 해야겠다. 물로 적셔. 물로 적셔야겠다. 응. 어이구 잘해. 침으로 녹이세요. 침으로 적셔. 벌써 또 삼켰어? 잘 먹는 그. 누집딸 잘 먹는 그. 누집딸 잘 먹는 그. 아유, 그 잘 먹는 그. 어? 누집딸 잘 먹는 그. 이유식 빼고 잘 먹는 그. 귀여워. 귀여워.